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부터 푹푹 찌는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청호동 방파제로 나왔습니다. 자, 또 오늘은 어떤 어, 결과물이 있을까요? 아, 방파제에는 사람들이 많이 안 보이네요. 아, 그래도 방파제 밑에는 좀 왜 사람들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일곱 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요. 그래도 꽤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이거 다르네. 어휴,
자, 오늘은 제가 아, 왔는데요.
시원하다.
지금 좀 소강 상태인 것 같아요. 아침에 오자마자 바로 소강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 캐스팅 하셨습니다. 그물 낚시는 좀 예, 어떨지 사, 예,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좁은 데도 중앙에 정확하게 던진 게
에헤.
어제도 어제는 좁은데 지율로 딱 맞네. 그 어저께 그, 그 정도 잘라서 오면 딱 돼.
자, 그물 낚시는 입질이 온 것 같습니다. 아, 찌가 떴네요. 전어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어, 전부 다 여기 이렇게.
찌를 밀어 올렸는데요. 네, 전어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고기가 보이고 있습니다.
어이구.
어, 예, 전어가 올라왔습니다. 이게 물때,
이거 뭐야, 이거. 못된 것만 걸리면 돼.
물때에 따라서요, 고기가 잘 나오고 또 안 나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전어는 나와, 나왔고요. 아직 고등어는 만나보지 못했습니다. 자, 카드채비로 오늘 같은 날은 전어 낚시가 좋을 것 같아요. 자, 저 옆에 분이 많이 휘었는데 뭐가 잡혔는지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 많이 휘었습니다. 걸렸나요? 아, 낚싯대가 걸린 것 같습니다. 아, 낚싯대가 걸렸네요. 자, 그물낚시에 두 분이 동시에 날려 놓으셨는데, 자, 일반 찌낚시는 아직까지 한 이십 분 됐는데요. 고기 올라오는 모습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그물 낚시는, 예, 전어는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고등어는 지금 현재 시간으로서는 물때가 안 맞는지, 예, 입질이 없는 상태입니다. 자, 예, 저쪽에는 고기가 돌아다니는 모습은 보이고 있습니다. 아, 여기 또 이번에는 예, 별 꽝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아, 그물이 빠져버렸네요. 아, 예. 자, 그물이 <laughs> 빠져버렸습니다.
또 빠져 달아났네.
자, 이제는 여기에 기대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물 하나 또 버렸다.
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예, 안녕하십니까.
낚시 좋아. 예, 낚시 좋아.
예?
낚시 좋아님이에요.
아, 예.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구독하고 있습니다.
자, 일반 찌낚시로는 고기가, 아, 예, 안 보이고 있고요. 여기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뭐가 좀 들었을까요? 자, 이 그물 낚시에도 없습니다. 뭐, 전갱인가? 뭐야?
전갱이.
전갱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니, 이 그물은 방이 너무 크다.
여기서 뭐 이거 하는 거라고 주던데.
형님, 형이 몇 호 쓰시는 거야? 네? 아니, 그물 그
자, 금방 캐스팅 했는데 벌써 들어갔네요. 어, 예.
오백 원 비싸. 지금 이천오백 원 하더니 올랐어.
자,
몰랐어요?
고기가 들어갔습니다. 아, 그리고 뭔 낚싯줄이 하나 딸려오네요.
뭐야 이거? 아,
자, 옆에 분하고 걸렸네요. 전어가 예, 큼직한 게 들어갔는데요. 자, 옆에 분 낚싯줄하고 걸려버렸습니다. 아, 빠졌네요. 그래서 예, 다행히 줄이 빠졌습니다.
이 아래까지 또 이리 오면은 거세요.
자, 또 전어가 올라왔습니다.
와, 우리 아줌마하고 똑같 똑같 갈고 치네. 아,
자, 일단은 고등어는 지금 소강 상태이고요.
넌 커서 큰 고기나 물리지.
전어는, 전어는 들어와 있는데요. 고등어는 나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찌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삼천 원이야, 삼천 원. 삼천 원이야. 삼천 원이라도 사다가 해야지 잡을.
예, 고등어는 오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옆에 또 아줌마하고 삼천 원이라도 잡으려면 지금 저게 유행이 됐다고.
자, 또 날라갔습니다. 캐스팅 하셨습니다. 자, 저는 잘 나오고 있는데요. 고등어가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 오신 분들이 손맛 좀 보실, 보셔야 되는데 고등어는 현재 상황에 입질이 없는 상태고요. 예, 그물 낚시는 벌써 예, 입질이 온 것도 같고요.
자, 그물 낚시는 뭐 두 마리, 세 마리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저쪽 옆에 분도 그물 낚시를 준비하셨네요. 자, 그물 낚시도 네, 잘 사셔야 돼요. 잘 안 사면 잘 안 들어가더라고. 고기가 많을 때는 뭐 아무거나 잘 들어가지만,
또 그 사러 가는 거야? 그물망 오, 오짜리 사러 간 거예요.
에, 자, 합사로 된 거요. 미끌미끌 나이롱, 나이롱 말고요. 좀 부드러운 합사로 된 걸로 어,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몇 톤짜리 써 있더라냐. 오로 달라 그러면 되지. 아주 그냥 저기 뭐야, 그물망 하니까 그냥 뭐더라. 오오오, 야, 야, 저거 뭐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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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치고 들어갔네요.
저, 고, 저거 고등어다.
푹 치고 들어갔는데, 자, 고등어가 있을 거요.
빠져나간 거.
아, 예, 빠져나갔습니다.
아, 뭐 입질 세게 들어왔는데. 한 번에 들어가.
아, 아깝습니다. 빠졌습니다. 자, 그물만 휘감아 놓고 빠져나갔습니다.
풀고 들어가도 안 들어가 있어.
자, 찌가 들어갔으니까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 누구냐, 이리 와봐. 고등어가, 고등어 걸렸다, 고등어.
뭐야, 이분도 빠졌나? 아,
고등어인가 보다.
자, 이번에, 아, 예, 예, 고, 예, 고등어가 걸렸습니다. 이번에는. 뭐야, 고등, 때깔이 이래.
야, 이거 자라 빠져가지고, 이,
아, 예, 너무 작은 게 나오네요. 예. 큰 놈들은 다 빠져나갔고, 참, 예, 너무 잔, 잔챙이가 나왔습니다. 자, 고등어가 이제 나와 줄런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아직도 깜깜합니다.
이거 자라, 이거 요래 뒤집으니 이거 뭐야, 이거.
자, 방생입니다. 자, 어, 꽁지가 빠지라고 도망갔습니다. 자, 또 캐스팅 했습니다.
아, 이제 일곱 시 오십사 분이야? 아, 한 아홉 시 됐나 했더니, 이제 일곱 시 오십사 분이야.
네.
나는 한 아홉 시 됐나. 내가 여, 여섯 시에 나왔는데 뭐, 그렇게 못 볼 시간을 갔을까봐.
자, 이번엔, 아, 예, 들어갔습니다. 예. 자, 고기가 들어갔습니다.
이 고등어가 슬슬 들어오나 보다. 고등어 같은데.
자, 물고 들어갔는데요. 과연 고등어도 큰, 그, 큰 놈이 들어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것도 고등어네.
큰 놈이 들어가면 확 치고 나가는데,
오, 계속 들어가는데?
자, 끌고 들어갔는데요. 어, 한 마리가 걸린 게 아닌 것 같네. 아, 한 마리인가? 자, 보이는 게, 자, 고등어, 전어, 전어 같은데? 넓적한 것 같은데? 어, 예.
뭐 두 발이야, 씨.
<laughs> 두 마리입니다. 전어는 아니네요. 고등어가, 아, 황어가, 황어도 들어갔네요.
쓸데없는 고기만.
황어. 어, 전어, 전어하고 황어가 들어갔네요. 예. 저,
상어는 저거 그렇게 잘 잡혀.
자, 전어가 들어갔고요. 한 마리는 황어입니다. 자, 또 캐스팅 하십니다. 그물 낚시에는 그래도, 예, 잘 나오고 있는데요. 뭐 고등어 새끼가 조그만 것도 나오고요. 뭐 황어도 나오고요. 일단은 주 어종이 전어인 것 같습니다. 아, 찌가 벌써 들어갔네요. 또. 자, 그물 낚시는 조금 멀리 던지면 바로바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뭐가 들어갔을까요? 아, 예, 고등어 들어간 것 같습니다. 빠졌나요? 아, 예, 예. 자, 예. 고등어가 이번은 아까보다는 조금 크, 크긴 큰데요. 그래도 아직도, 예, 좀 작은 것 같아요. 팔월이, 한 팔월 말일 지나면 이제 큰 것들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옆에 분은 전갱이를 잡으셨네요. 전갱이.
자, 말씀 중에 영상이 끊어져 버렸네요. 그래서 영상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 예, 영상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에, 오늘 조항은 꽝 조항이고요. <laughs> 예, 전어 낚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